네, 오늘 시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특별히 제목이 하나가 더 붙었는데요. 성전 낙성가, 성전 낙성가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낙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이 완공되고 이제 봉헌하는 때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다윗 이 성전의 낙성은, 건축과 낙성은 솔로몬 시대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윗 시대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시가 성전 낙성가라는 이름이 붙은 것을 보니까 다윗의 많은 시 중에 이 시를 택해서 솔로몬 성전 낙성식 때 사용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 다윗의 때에 사용하려면 다윗이 다윗성에 다윗의 장막을 세워서 법궤를 안치할 때 그때 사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자, 이 성전 낙성가로 사용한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은요, 1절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높이는 이유를 말합니다. 그것은 이제 그의 원수가 다윗을 보고서 원수가 기뻐하지 않도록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한다, 높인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다윗을 끌어내셨다, 이런 말이 거기 기록되어 있죠. 그것은 그를 깊은 웅덩이에서 건져서 구원하신 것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이 끌어낸다는 말을 찾아보니까 우물에서 길어 올린다는 뜻을 가진 말을 썼습니다. 그래서 깊은 우물에 그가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건져서 구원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인다, 이런 내용입니다. 대표적인 초년에, 다윗의 초년의 대표적인 원수는 사울왕이지 않습니까? 그는 이제 점점점 광인으로 변하고 악인으로 전락했습니다. 그가 기뻐한다는 것은 곧 다윗이 절망으로 끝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사울이 기뻐하고 다윗이 절망으로 끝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구원하셔서 악인의 형통함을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높여 찬송합니다. 2절에 보니까 다윗이 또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를 고치셨다 기록합니다. 자, 여기서 고치신다는 말은 우리가 여호와 라파라는 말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치유하시는 하나님 할 때 여호와 라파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 이 라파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인간은 질병을 얻을 때에 무기력해집니다. 저도 한 경험이 있는데 크게 아픈 적은 없지만 22살 때 이제 대학 2년을 마치고 군대에 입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동안 훈련을 받지 않습니까? 제가 훈련을 받으면서 보니까 규칙적으로 자고 규칙적으로 먹고 또 몸을 단련하니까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느낌으로는 굉장히 말랐는데 한 5kg 정도 찌고 팔뚝도 단단해지고, 그래서 군대 생활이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퇴소식에 이제 부모님이 오셔서 이렇게 관람하시면서 또 자식들의 모습을 보는데 한 3, 4일 정도 앞두고서 제가 갑자기 속이 탈이 나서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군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결과적으로 한 3, 4주 정도 입원을 하게 되었고, 중간에 이제 퇴소식을 해야 되니까 퇴소식 때 제가 나왔는데 한 달 동안 너무 건강해져서 이 모습을 부모님한테 그대로 보여드려야 되겠다 하고 기대감에 가득 찼었는데 한 3, 4일 앓으니까 살이 그냥 쫙 빠져버리고 기운도 없이 총도 못 들 정도로 <laughs> 이렇게 헐렁헐렁해져가지고 참 어머니 아버지가 참 너무 가슴 아파하는 그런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뭐 원인은 잘 모르고 큰 병도 아니고. 자, 그런데 무엇을 경험했냐면은 아마 이제 탈이 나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살이 쫙 빠져버리고 3, 4일 동안 뭐 기운 없이 누워 있어야 되는데 큰 병은 아니지만 대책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회복해서 낫지 않으면 대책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인간이 참 무기력해지고 해결책이 없는 그런 것을 경험했습니다. 자, 다윗도 어떤 질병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우리 뒤에 이어지는 구절을 보니까 스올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다, 무덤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다라는 말을 한 것으로 봐서 그가 죽음을 직면할 정도의 그런 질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를 읽어봐도 다윗이 무슨 병 걸렸다는 얘기, 초년에 병 걸렸다는 얘기는 안 나옵니다. 그러나 이것을 이렇게 추정을 해볼 때에 죽음에 직면할 정도의 어떤 병이 그것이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있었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질병을 경험할 때 거기서 구원할 길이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주셨다면 얼마나 거기에 큰 구원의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는 그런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5절에 내용을 보면은요, 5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자, 두 번째 구절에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자, 스올에 내려간다, 무덤에 내려간다, 죽음에 직면한다. 이 경험을 질병을 통해서 했을 때 거기서 고쳐주셨으면은 아마 다윗은 남은 인생은 이제 덤으로 사는 인생, 이제 하나님께서 살려주셔서 사는 인생이라는 그런 기쁨과 감사가 있었으리라고 짐작을 해봅니다. 남은 인생을 교만함으로 살지 않고 감사함으로 덤으로 산다는 느낌으로 산다면 그 삶은 얼마나 능력 있겠습니까? 그 삶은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 삶이겠습니까? 어쩌면 다윗은 그런 경험을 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5절 초반에 보니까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무엇인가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노여움, 징계로서 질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질병으로부터 인간은 무엇인가를 깨닫습니다. 자신의 죄악 때문에 이런 질병을 주셨나? 자신의 교만 때문에 이런 질병을 주셨나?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만약에 이 질병 같은 것이 그분의 징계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입니다. 그를 깨닫게 하시려는 도구입니다. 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6절도 함께 읽으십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다윗이 자기의 마음에서 있었던 것을 여기 정직하게 기록했다고 생각합니다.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아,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 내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 자, 이것은 인간의 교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든지 교만에 빠지는 경험을 너나 할 것 없이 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을 가진 신자로서 우리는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거듭거듭 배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만하지 않아야 되겠다, 교만하지 않아야 되겠다. 우리는 늘 생각하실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해야 된다. 우리는 끊임없이 되뇌이게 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은 현실은 이론대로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특별히 신자라면 교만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교만해지는 그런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우리가 형통하게 될 때에 교만하지 않게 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때 하나님의 채찍이 가해진다면 그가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교만의 경험을 하고 그 뒤에 하나님의 이어지는 채찍을 경험할 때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신자의 신앙이 더욱 견고해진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처럼 시행착오로부터 얻어지는 산 경험을 가지게 된다면 우리의 신앙은 큰 자산을 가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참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얼마나 이것을 영혼의 위기로 몰고 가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산 경험으로부터 얻는다면 앞으로 신앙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자산과 교훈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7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아멘. 자, 이것도 비슷한 경험을 가리킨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얼굴을 가리실 때 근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한 경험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뭔가 멀어졌다는 생각이 들 때에 우리는 불안에 빠지고 견딜 수 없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기까지 우리의 심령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그래서 다윗도 부르짖었습니다. 다시 구원을 간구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다시 임하시는 것이죠. 11절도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다윗의 슬픔을 다시 기쁨으로 변하게 하시고, 베옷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뒤집어 쓰고 베옷을 입고 회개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우리가 베옷을 입는 장면을 떠올리게 되는데 어쩌면 그런 장면 같습니다. 그 베옷을 벗기고 회개를 받으셔서 기쁨으로 띠를 띄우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주님의 구원을 다시 얻을 때에 그의 신앙은 더욱 견고하게 단단해지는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신앙의 굴곡을 경험하면서 특별히 우리의 교만을 꺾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단련하시는 그 하나님의 징계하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더욱 견고해지고 단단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겸손하게 서는 자가 되어서 주님을 더욱 깊이 따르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